여러분들 연봉은 대한민국 상위 몇 프로이신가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직장인이라면 세상에서 제일 궁금한 게 남의 연봉입니다. 저는 동종업계 회사는 얼마나 받는지 늘 궁금했었습니다. 최근에 이런 이미지를 보았습니다. 24년도 기업별로 연봉을 정리해 둔 것인데요. 보시면 1억 이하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 커뮤니티에서는 1억이라는 연봉은 쉽게 나옵니다. 정말 사실일까요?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나이별로 연봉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내 나이대 대한민국 평균 연봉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세요. 기본급, 성과급 모든 금액을 합한 금액입니다. 업종별로 상이하여 사무직 기준으로 알아보았고, 정보는 임금 직무 정보 시스템 기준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평균 연봉은 작년보다 119만원 늘어난 4,332만원입니다. 억대 연봉자 비율은 6%입니다. 바로 나이별로 알아보겠습니다. 25에서 29세입니다. 보통은 첫 회사에 들어가서 받는 연봉이며 평균 연봉은 3,640만원 정도입니다. 상위 25%는 4,080만원 정도를 받고 있고 하위 25%는 2,780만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30세에서 34세입니다. 이 나이에는 평균 급여는 4,450만원 정도이며 상위 25%는 5,200만원 정도를 받고 있고 하위 25%는 3,170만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35세에서 39세입니다. 이 나이의 평균 급여는 5,310만원 정도이고 상위 25%는 6,410만원이며 하위 25%는 3,510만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40세에서 44세입니다. 이 나이의 평균 급여는 5,950만원 정도이며 상위 25%는 7,360만원이고 하위 25%는 3,720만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45세에서 49세이며 이 나이 평균 급여는 6,650만원입니다. 상위 25%는 8,300만원을 받고 있고 하위 25%는 3,750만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50세에서 54세입니다. 이 나이 평균 급여는 7,150만원입니다. 상위 25%는 거의 1억의 근사치인 9,290만원이며 하위 25%는 3,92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희망퇴직도 있고 여러 이유로 이직하는 경우도 있어서 급여가 떨어지는 추세로 돌아섭니다. 다시 취업을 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 자신의 커리어와 라인만 잘 쌓여 있다면 이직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55세에서 59세입니다. 이 나이의 평균 급여는 7,060만원입니다. 상위 25%는 8,960만원을 받고 있고 하위 25%는 3,880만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이미지에서 기업들의 연봉이 1억이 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평균으로 보면 상위 25% 가장 급여를 많이 받아야 할 나이에도 1억의 턱을 못 넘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저들의 연봉이 상위 6% 안에 드는 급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위 25%, 상위 25% 그리고 평균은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이후 법적으로 정해진 정년퇴직의 나이가 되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경우 법적인 정년퇴직의 나이가 되어도 근로계약을 계속해서 일하기를 원하는 근로자가 많습니다. 대부분은 노후가 준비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택하는 경우는 계약직 전환이나 임금 피크제 등으로 추가 근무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단순 노동직으로 아예 업종을 바꾸거나 퇴직 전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연봉은 물가상승률을 고려하여 내 직급과 나이, 경력을 고려하여 늘 소폭 상승합니다. 연봉은 타임테이블처럼 크게 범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즉, 내 옆에 있는 상사가 내 미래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가정이 있는 사람이라면 4인 가족 기준 월 평균 생활비는 400만원에서 500만원 사이로 평균치가 나옵니다. 작년보다 10% 증가한 수치이며 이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생활에서 조금 더 나아지고 싶고 미래 노후에 대해서 걱정을 덜고 싶다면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직장 생활에서 뭔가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절약, 투자, 추가 소득. 이렇게 세 가지에서 절약은 늘 필수로 당연시해야 되는 것이며, 보통 소득이 오를 때마다 소비도 같이 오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 미래를 준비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투자는 보통 주식이나 부동산을 매수하는 것이 대부분인데 투자의 경우 내 자본이 필수적으로 투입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금 손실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다소 많은 투자에 대한 공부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추가 소득은 부업을 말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퇴근 후에 또 일한다면 피곤하겠지만 매년 오르는 연봉보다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도 합니다. 퇴근 후에 대리운전이나 쿠팡 배달, 온라인 부업 등 인터넷에만 검색해도 여러가지 부업이 있습니다. 혹시 부업이 관심 있는데 부업의 종류나 장단점, 그리고 제가 해본 부업 중에 추천하는 부업 딱 한 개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